등교를 하기 위한 개쩌는 모험. 아니, 이 게임이 제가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었는데 제작진님이 취미로 만드는 게임인데 혹시나 유명해지기 싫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허락을 받고 게임 링크나 제목을 알려주지 않는 선에서 올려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찾아가서 하는 게임이 처음일 정도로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주상사건 같은 거긴 해. 이렇게 앉으면 <laughs> 게임 중독으로 사망, 쿠션에 앉으면 편안해서 사망. 막 이게 근데 갈수록 개어려워진대요. 그래서 무섭긴 한데 몸 편안한 게 이렇게 많아 방에. 와, 저기 뭐 딸깍대는 거 벌써부터 무서워. 일단 해볼게요. 여기 뉴비 지나다니는 거 뻔하죠? 지금 여기, 아, 뉴비가 <laughs> 코로나 확진자구나. 야, 한국 갓게임 다시 등장인가? 빨리 이게, 아, 못 들어가네. 고! 아, 점프할 때마다 이렇게 되네. <laughs> 이게 점프야. 고! 게임이 너무 어렵다면 공략을 검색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님들은 안 알려줄 거예요. 나만. 아우, 여기도 못 들어가. 오케이. 침대가 너무 편안해서 사망할 것 같은 침대가 있습니다. 아니네? 아, 여기 그냥 지나가는 데고요. 엄마가 지나가. 고! 야, 근데 세이브 포인트 있네. 어렵다면서 너무 어렵진 않네. 밖에 저거 뭐냐? 로봇 청소기에 발이 걸려 넘어질 수도 있어. 혀를 씹어서 사망. 근데 이 게임이 숨겨진 게임인데 단계가 엄청 많더라고요. 13단계인가까지? 일단은 칼춤을 추고 있어. 잠겨있다. 키를 주면 사망? 아니구나. 야, 뭐 이렇게 인벤토리도 있어서 이걸 장착할 수 있어. 장착. 뭐야? 장착. 오케이, 고. 아, 이게 아닌가? 어딜 갈 수 있는 거지? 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가 하나 더 있어. 풀떡이, 아니, 풀 좀 닦으세요. 로봇 청소기 너무 무섭고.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이 열쇠고 저 열쇠는 뭔지 모르겠어. 저 흙으로 가도 죽을 것 같긴 해. 아우, 김씨가 아빤가 봐. 칼 한번 더럽게 기네. 물음표로 방문을 열어보자. 무슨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어. 고! 고! 아! 문을 열어. 어디 갔어? 물음표. 고.